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캐시메이커 문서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HBM3와 관련된 영상 2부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선의 1부 영상에서 제가 TSV 공정과 관련된 부분을 좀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관련 공정별 수혜주도 설명드렸으니까 또 궁금하신 분들은 그 앞전 영상을 보시고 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HBM을 만들 때 공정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공정이 다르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다른지, 왜 다른지, 뭐가 더 유리한지, 그 다음에 그 공정별로 어떤 종목이 또 수혜가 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SK하이닉스는 우리가 이거 흔히 MRF라고 하는데요. Mass Reflow Mold Underfill 약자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좀 바로 잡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앞에 MR이라고 이게 이제 mass reflow거든요. 이전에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있었던 mass reflow 방식으로 bonding을 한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이거를 앞에 이거 mass reflow에 집중을 해버리면 SK하이닉스의 bonding은 TC 본딩이 아니라 mass reflow 방식으로 하는 거구나 라고 오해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근데 그러면 왜 한미반도체의 이 TC bonder가 왜 SK하이닉스의 수주가 됐지? 이런 게 이해가 안 되시잖아요. 맞죠? 근데 그게 왜, 그래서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기서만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MR은 그냥 머릿속에서 그냥 지우십시오. Mass reflow는 그냥 지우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bonding을 mass reflow를 안 합니다. Mass reflow 방식 자체가 좀 그러니까 구닥다리 방식이에요. 이제 쉽게 말하면 한 번에 대량으로 빵 찍어내듯이 한 번에 찍어낼 수도 있어서 그게 좀 좋긴 한데, 고온에 오랫동안 열을 받아야 돼서, 지금 웨이퍼 같은 경우는 엄청 얇잖아요. 그래서 고온에 이 mass reflow 방식으로 오래 고온을 많이 주면 이게 휩니다. 웨이퍼가 휘어요. 그래서 이제 불량도 많이 나오고 해서 하이닉스도 bonding은 TC 본딩을 해요. 그래서 요거는 앞에 좀 잘못했다. 하물며 이거는 SK하이닉스 입장에서도 이거 자꾸만 요즘에 수정하잖아요. Mass reflow 아니라고 말해요. 자기들 이거 이름 지을 때 왜 이랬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건 아니다. 기본적으로 mass reflow는 MR은 근데 빼세요. 이건 근데 빼시고 mold underfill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그냥 이거는 MUF 방식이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기존에 원래는 여기 지금 삼성도 이걸 하고 있어요. NCF 방식을 원래는 썼었어요. 원래 쓰다가 SK하이닉스가 최근에 MUF 방식으로 바꿨습니다. 아, 근데 이건 차이가 뭐냐라고 하시면 되는, 뭐냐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MUF 방식과 NCF 방식의 가장 큰 차이는 underfill을 하는 소재가 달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NCF 같은 경우는 요거 그림이 좀 안 나오겠는데 제가 그림 그리면 여기 보시면 요 웨이퍼에 여기 요 여기에 필름을 얹습니다. 필름을 얹어서 TC 본더죠. 예, 여기 헤드로 열을 가해가지고 필름을 녹입니다. 필름을 녹여가지고 여기 보신 것처럼 요거 채웁니다. underfill을 채웁니다. 요 구간을 요거 채우는 방식이고요. 그러니까 하나하나씩 이렇게 다 하겠죠. 요런 방식이고, 지금 MUF 방식은 필름을 쓰지 않아요. 여기를 붙여놓고 여기 까만색으로 돼 있잖아요. 빈 공간. 이걸 어떻게 underfill을 하냐면 여기 에폭시를 넣습니다. 쉽게 말하면 액체, 그러니까 에폭시를 넣어서 이거는 이제 큐링, 이거는 이제 굳혀가지고 한 번에 몰딩, 그러니까 몰드랑 underfill 공정을 한 방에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에폭시 방식으로 이 underfill을 하기 때문에 열이 가해지는 것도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NCF는 필름을 계속 녹여야 되기 때문에 그 녹이는 과정에서 계속 열이 발생되고, 그럼 그 열도 식히고 다시 본딩, 식혔다가 다시 본딩, 식혔다가 다시 본딩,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이건 아시는 것처럼 여기는 액체로 들어가서 요거를 굳히는데, 몰딩을 하는데 에폭시에 큰 열을 가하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열을 식히는 공정이 굉장히 줄어드는 거고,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underfill이랑 그 다음에 몰딩을 같이 합니다. 한 방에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에폭시를 채워서 요걸 딱 굳히면, underfill을 하면, 그리고 굳히면 요게 그냥 하나의 몰딩이 돼요. 근데 이 NCF 방식은 이런 식으로 다 underfill을 하고 나서 또 에폭시로 몰딩을 또 해야 돼요. 그러니까 공정이 또 하나가 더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정상의 시간도 MUF 방식이 더 짧고, 그 다음에 어쨌든 공정 자체가 하나가 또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용도 훨씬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MUF 방식이 더 선진화된 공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삼성전자는 인정하지 않아요. <laughs> NCF 방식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왜 그럴까요? 삼성이, 아니, 누가 봐도 MUF 방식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 왜 그럴까요? 예, 딴 게 아니라요. 삼성은 MUF 방식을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가 HBM과 관련된 부분의 개발을 시작은 같이 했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삼성전자는 해보니까 아, 이건 나중에 쓸 일도 없을 것 같다라고 해서 그 팀을 해체를 했고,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2등이잖아. 뭐라도 하나가 나와야 쉽게 말하면 1등을 위협할 수 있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이걸 유지를 했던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서 갑자기 AI라는 챗GPT라는 게 나오고 AI 시장이 커지고 거기서 GPU가 커지면서 지금 HBM3가 각광을 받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건 삼성전자는 좀 뒤따라가야 되는 입장이고, SK하이닉스는 계속 같이 연구를 포기하자고 계속 연구를 한 거죠. 그 과정에서 뭐가 나왔냐면 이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계속 연구를 하면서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나믹스라는 일본 회사랑 공동 개발을 했는데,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 NCF랑 MUF의 가장 큰 차이가 뭐다? underfill을 하는 소재가 다르다 그랬잖아요. 그 에폭시. 근데 이 에폭시를 나믹스가 생산을 합니다. 근데 SK하이닉스랑 같이 공동 개발을 해가지고 독점권이 있어요. 5년 동안. 그러니까 나믹스의 지금 이 에폭시를 쓰고 싶으면, 쓰고 싶어도 5년 동안은 안 돼요. 5년 동안은 SK하이닉스에만 독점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이 이걸 하고 싶어도 못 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지금 NCF 같은 경우도 역시나 이 필름은 일본에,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는 하고 싶어도 지금은 좀 못하고 있다 보니까 기존에 할 수 있는 걸로 가지고 계속 업그레이드를 지금 시켜서 HBM3를 만들고 있는 거죠. 다만 제가 이것도 앞전 반도체 관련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면 누가 봐도 HBM3 하나만 놓고 보면 경쟁력이 SK하이닉스에 비해서 삼성전자가 굉장히 뒤질 것 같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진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는 SK하이닉스에 없는 게 있잖아요. 파운드리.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아주 강력한 파운드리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엔비디아의 HBM3를 뚫은 것처럼 패키징을 같이 묶어서 턴키로 이 HBM3를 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패키징을 해줄게. 패키징을 해주면서 이제 거기에 이제 자기 자사의 HBM3를 이제 납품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턴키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뭐 가격 경쟁력, 그러니까 HBM 단일로의 가격 경쟁력은 없어도 패키징까지 해가지고 할 수 있는 완제품의 가격 경쟁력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거리를 많이 뚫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공정이라든지 HBM 자체의 가격 경쟁력이 SK하이닉스에 떨어진다고 해서 삼성전자가 HBM3 시장에서 뭐 SK하이닉스에 뒤처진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점유율은 나중 최종적으로는 반반을 서로서로 가지고 갈 겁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런 공정이 좀 다르다라는 거 아시고요. 자, 중요한 거. 그럼 그 공정별로 좀 수혜가 되는 종목이 어떤 거냐라는 건데요. 일단 보시면 여기서 아까 했지만 SK하이닉스, 이게 MUF 방식에서 좀 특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건 뭐냐면 요거를 에폭시를 채워야 되죠. 에폭시를 채워야 되는데 그냥 뭐 이렇게 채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디스펜서가 필요하죠. 이 안에 이제 주입을 시켜줄 underfill dispenser 같은 경우는 프로텍이 생산을 합니다. 프로텍이 생산하고요. 이 reflow 장비 같은 경우는 STI랑 그 다음 PSK홀딩스가 납품을 합니다. 생산을 합니다. 말 그대로 여기에 이렇게 칩에 마이크로 범퍼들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다음에 여기 플립 칩과 이렇게 결합을 시키는데도 이렇게 범퍼가 있어요. 예. 요거를 원활하게 이렇게 딱 붙이는, 예. 요거를 이제 붙여주는 작업을 하는 게 reflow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 reflow 장비는 지금은 STI랑 PSK홀딩스가 국내에서 만들고 생산하는데 현재 수주가 정확하게 찍힌 건 STI입니다. 그래서 STI가 PSK홀딩스보다는 좀 주가가 조금 더 탄력적이긴 해요. 그래서 다만 근데 이제 STI는 어쨌든 reflow 장비에 좀 집중되어 있는 반면에 피에스케이홀딩스 같은 경우는 앞전에 제가 TSV 공정에서도 말씀드린 거, discom 장비, 그 다음에 이제 세정 장비, 이쪽에도 이제 피에스케이홀딩스가 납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전체 공정을 볼 때 피에스케이홀딩스가 조금은 더 수혜가 될 수 있는 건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PSK 홀딩스를 조금 더 저는 top pick으로 생각하고는 있어요. 자, 그 다음에 HBM3의 어쨌든 뭐 꽃이라고 볼 수 있는 본딩 장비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자, 이제 후공정 관련 쪽을 한번 보죠. 그래서 뭐 dicing 이거 잘라내는 건데 이거는 뭐 어차피 디스코가 다 할 거기 때문에 뭐 이건 국내에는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reflow 장비는 STI랑 그다음 PSK 홀딩스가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가장 이제 시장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 본딩, 지금 현재 TC 본더를 지금 현재 주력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글로벌 1위는 배시, 그다음 이제 2위가 ASMPT, 요게 2위고 요 싱가포르 회사죠. 그다음에 이제 한미반도체, 그다음 프로텍이 있는데 이 프로텍은 요 앞서 얘들에 비해서는 방식은 다릅니다. 얘들은 TC고 여기는 이제 열과 압력으로 이제 본딩을 하는 거고, 프로텍 같은 경우는 레이저죠, 레이저. 레이저 본딩인데 중요한 건 이거는 쓸지 안 쓸지 몰라요. 암코랑 같이 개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암코가 같이 개발해서 한동안은 다른 데 팔고 싶어도 못 팔았어요. 근데 이게 계약 기간이 종료, 그러니까 독점 계약 기간이 종료가 됐어요. 그래서 프로텍이 지금 TSMC의 퀄 테스트를 맡겨놓은 상태긴 합니다. 그래서 레이저 본딩과 관련된 부분도 좀 수주가 나올 수도 있다. 나오면 대박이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명확하게 뭔가 수주에 대한 모멘텀은 아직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 수주가 나오면 대박, 안 나오면 그냥 아까 말했던 underfill dispenser 요쪽만 보더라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프로텍까지도 보셔도 된다라는 거고, 다만 이 본딩 장비 같은 경우는 워낙 이번에 HBM의 핵심이긴 한데 그래서 주가가 너무 많이 갔어요. 그래서 좀 비싼 감은 없지 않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국내 쪽에서는 한미반도체가 어쨌든 기술적으로 굉장히 좀 독보적인 우위를 보이고 있고, 물론 국내에서 한미반도체만 하는 건 아니에요. 예. 세메스, 그러니까 그 삼성전자의 그 자회사죠. 그 비상장 자회사. 거기서 지금 TC 본더를 만듭니다. 예, 그래가지고 삼성 쪽은 배시랑 그 다음에 세메스가 할 것 같고요. 그럼 SK하이닉스는 배시랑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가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본딩 시장의 2위인 ASMPT가 2위인데 안 만들어? 할 수도 있는데요. 만들긴 하는데 성능이, 그러니까 규모 면에서는 ASMPT가 한미반도체보다는 조금 더 큰 건 맞는데 TC 본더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정밀도는 한미반도체가 조금 더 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장에서도 ASMPT보다는 한미반도체에 multiple 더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ASMPT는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한미반도체, 뭐 배시 요 정도 본딩 쪽 신경 쓰면 될 것 같은데, 너무 높다. <laughs> 떨어지면 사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안 가는 게 있습니다. 기판인데요. 결국에는 어쨌든 패키징을 하는 과정에서 PCB 기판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반도체용 PCB 기판, 특히 2.5D 패키징 방식에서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게 FCBGA지 않습니까? 그래서 FCBGA와 관련된 부분에 관심을 저는 좀 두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요. 국내에서 FCBGA 1위는 삼성전기죠. 그래서 삼성전기가 반도체용 FCBGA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쪽이 일단 1등인데, 중요한 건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FCBGA 매출보다는 MLCC 매출, 그 다음에 카메라 모듈 매출이 좀 더 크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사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조금 낮아서 뭐 퍼포먼스가 살짝 떨어질 것 같고요. 반면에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라인을 FPCB 라인 하나를 걷어내고 이걸 이제 FCBGA 라인으로 이제 갈아탔죠. 그러면서 오히려 퍼포먼스 측면에서 본다면 대덕전자가 조금 더 탄력적이지 않을까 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기본적인 기판 같은 경우가 해성 DS. 그러니까 반도체 업황이 뭐 HBM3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반도체 D램의 업황이 좋아지면 해성 DS가 좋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매너 PCB, 반도체 PCB, TLB, 그 다음에 코리아 서키트까지도 있다. 다만 개인적으로 반도체 기판과 관련된 부분만 본다면 저는 여기서는 해성 DS가 훨씬 더 좋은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 이제 AI 가속기와 관련된 부분, MLB와 관련돼서는 국내는 다른 거 없어요. 이수페타시스 말고는 없습니다. 물론 다른 종목들도 기판을 만드는 애들이 조금씩 MLB를 하긴 해요. 근데 MLB가 이게 돈이 안 되는 게 많거든요. 그리고 경쟁사도 엄청 많았어요. 중국 애들이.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돈도 안 되고 경쟁도 심하고 하다 보니까 이 MLB 사업을 많이 접었어요. 원래 대덕전자도 엄청나게 MLB 사업이 컸거든요. 다 접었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전기도 MLB 사업을 했었거든요. 근데 접었고, 그 다음에 LG 이노텍도 이 기판 사업을 했어요. 접었습니다. MLB 사업을. 그러다 보니까 경쟁자들이 많이 죽은 상태예요. 근데 거기에 미중 무역 분쟁이 생기면서 중국 쪽에 기판을 미국 기업들은 못 사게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좀 수혜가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고르다 보니까 TTM이랑 그 다음에 선택지가 글로벌 3위인 이수페타시스밖에 없는 거죠. 선택지가 굉장히 좁아진 거죠. 그러면서 이쪽에 이수페타시스 쪽으로 좀 수주가 많이 밀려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이수페타시스가 이 MLB 시장에서 돈이 되는 건 두 가지예요. 마진이 높아지는 건 뭐냐면 차량용, 전장용 FPCB, MLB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네트워크 장비용, 라우터랑 스위치용 MLB가 돈이 더 되거든요. 이게 마진율 한 20%가 넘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많이 팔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업황이 이게 지금 많이 팔릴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서 실적에 대한 공백이 있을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AI 가속기라는 게 딱 나오면서 실적 공백을 딱 막아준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 AI 가속기가 상대적으로 마진율이 높지는 않지만 어쨌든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의 볼륨을 유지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걸 유지를 시켜주는 과정에서 이제 라우터라든지, 왜냐하면 AI 서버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일반적인 데이터 센터향 매출, 그러니까 뭐 스토리지라든지 아니면 트래픽을 분산해주는 이런 일반적인 서버도 증설이 자연스럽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거기에 라우터라든지 스위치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AI 시장이 커지면서 매출과 관련된 부분에 AI 가속기로 보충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라우터랑 스위치 수요가 늘어나고, 거기에 전기차, 자동차 전장 쪽에 빨리 진행되는 과정에서 또 돈이 되는 전장용 또 MLB도 또 팔 수 있으니까, 그럼 이제 내년에 되면 또 자연스럽게 영업이익률도 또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는 MLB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또 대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HBM과 관련된 전반적인 개념과 그 다음에 산업의 동향, 그리고 공정별로 또 수혜주가 어떻게 되는지까지도 1, 2부에 나눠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눌러 캐시메이커의 메이커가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